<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불기둥 주식방송 불기둥입니다. 자. 어우, 딱 화면을 보니까 웬 숫자들이 이렇게 많죠. 그죠? 불사부가 주식 26년 하면서 그 연구한 모든 기술들 500개 가까운 영상을 5년간 이렇게 방송 내지 우리 함께하는 제자님들께 제자용으로 계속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어우, 맨날 평생 이것만 하니까 징그러워요, 징그러. 이? 여러분들 제 심정 모르죠? 맨날 HTS 뭐 주식창만 보고 있어. 아우, 징그러, 징그러. 자, 그래서 요거를 싸본 좀 낭만적인 바람인데, 이거 좀 재미난 방송을, 재미난 그 영상을 하나씩 섞어가면서 하면 어떨까? 주식 방송만 올라가니까 아우, 루즈해요. 그죠? 그죠? 맨날 하는 거, 그죠? 우리 제자님들, 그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그냥 돈 1,000원의 행복이라는 제목으로 한 줄 딱 희망을 가져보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을 사놓고 주식을 왜 합니까? 과거를 공부하고 현재를 가지고 미래를 예측하는 거잖아요. 그죠? 맥락이. 자, 그러면 주식은 기술이 있죠. 그죠? 루틴이 있죠. 루틴이. 그냥 이루어지는 결과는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결국 주식도 숫자 싸움이잖아요. 그죠? 수치 싸움이죠, 주식도. 자, 그러면 로또도 그런 루틴이 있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 지난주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꿈을 꾸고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갑자기 머릿속에 로또랑 분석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한 4시부터 8시까지인가 한 4-5시간을 딱 이 공통점을 찾느라는 이게 이제 기법이죠. 이걸 만들어내자. 딱 하니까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죠? 이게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는 거야, 이게 모든 게. 그래서 원래 로또를 긁는 사람이 아닌데 어차피 한 번 긁으면 돈 1,000원, 그죠? 자동으로 긁었었어요. 근데 맞은 적이 없어. 작년까지 맞은, 근데 올해 우연히 3개씩 맞더라고. 신기하다. 이게 세상이 구운으로 바뀌기 때문에 운이 바뀌고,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이제 앞으로 20년간의 노후가 바뀌는 거야. 노후가. 그러니까 우리는 다 50줄 걸어가면서 노후를 준비하잖아요. 그죠? 주식을 그래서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죠? 그러면은, 그 겸사겸사 주식판에서는 그만한 쩐이 돌잖아요. 근데 이거 돈 1,000원 행복을 못 추구한다. 우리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왕하는 거 하늘의 운을 그냥 동전 던지지 맡기지 말고 주식 마냥, 나름의 루틴을 가지고, 공통점을 찾아내야 돼요. 모든 게 다. 그냥 이루어진 결과는 없다.
같은 돈 1,000원을 썼을 때 이왕이면은 노력에 의해서 하면 기대가 되는데 운을 바라면 그냥 막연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불쌤이 나름의 딱 이걸 둘러보니까 주식하고 맥락이 조금 비슷한 게 있더라고. 우리 또 공과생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45개의 숫자라는 게 있어요. 그죠? 자, 이게 결국 확률이잖아요. 확률. 근데 45개 숫자 중에 이게 숫자가 10개만 됐어도 확률이 훨씬 커지잖아요. 그죠? 확률이. 숫자가 너무 많은 거예요. 숫자가 많은 데서 그냥 그 연못에 돌 던져가지고 지나가는 저 붕어 대가리 맞추는 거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당첨 번호라는 게 뭐 하늘의 우주의 뜻이죠. 그죠? 우리는 우주의 길을 받고 있잖아, 주식하면서. 자, 그러면은 그 돌을 숫자를 이 솎아내면은 숫자가 확 줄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제 작성을 할 때, 한 줄 마킹을 할 때라도, 이왕이면은 안 나올 걸 괜히 자동에 맡길 필요가 없잖아. 뭐 운 좋게 나온다고요? 아, 그 또한 확률이죠. 어차피 나온다는 뭐 여러분들이 한 줄 그었다고 해서 1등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희망이 있으면은 기분이 좋잖아. 그죠? 아, 오늘 뭐 1등을 맞추자. 응? 맞추자. 아, 궁극적인 거 맞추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가 걸러내고 걸러내고 확률을 좀 높여보자. 그런 취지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한 줄의 희망을 가져보자. 낭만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낭만 로또입니다. 낭만 로또. 그래서 어떤 거든지 주식도 마찬가지 지나친 거는 안 좋잖아요. 이 로또도 긁는 사람들 보면 엄청 긁던데, 아유 그런 거 어차피 안 될 거 뭐 저렇게 긁는, 어차피 한 줄 싸움이잖아요. 그죠? 두 줄을 긁어도 한 줄을 긁어도 1, 2천을 써서 같은 번호를 쓰는 거예요. 같은 번호. 유황지사 어차피 한 줄 돼서 결정이 끝나는 건데 뭘. 어? 그 3등 돼야 뭐하고 2등 돼야 뭐, 5등 돼야 뭐야. 어차피 1등 싸움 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지난주 보니까 뭐 자동으로 14곳인가? 그죠? 됐다고. 자동이 잘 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자동이, 잘 되는데 잘 되더라고요. 근데 안 되는데 더럽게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이런 조언이 주시면 안 되는데, 좀 번호를 좀 어떻게 안 되냐, 좀 이렇게, 그렇게 압축이 안 되냐, 좀 해주고 싶은데 쉽지 않겠죠. 그래서 저 로또는 우리잖아요. 우리가 희망을, 우리 서민들이 갖는 희망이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번호를 좀만 줄여줘도 여러분들이 콕콕 찍을 때, 분명 도움이 된다. 그죠? 어차피 지난주에 나온 번호가 이번 주 나옵니까? 안 나와요. 확률적으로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확률을 높이는데 안 나오는 번호를 섞어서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하늘에 맡기는 자동도 필요하겠지만 만약에 두 줄을 긁어, 그럼 하나는 직접 써보고 하나는 자동에 맡기는 거죠. 무조건 자동에 맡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튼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재밌잖아. 그냥.
아, 주식방송, 아유, 맨날 하니까, 그거만 맨날 업로드 하니까, 뭐 맨날 업로드 하겠지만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우리가 희망을 받는 한 줄에 로또 번호, 한 줄기 희망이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한 번씩 올리면 괜찮겠죠? 재밌잖아요. 우리 제자님들도 원할 것 같은데. 자, 요렇게 3개월이에요. 3개월. 왜 3개월을 정했냐면은, 제가 이제 이 주식에서는 3이라는 숫자가 신법에 가장 좋아요. 3법에. 자, 그래서 3은 4주잖아요. 4주. 그죠? 4주. 그래서 요걸 가지고, 지난주 해봤는데, 세 줄이 맞았어요. 요거, 뭐죠? 12번, 13번, 40번. 그리고, 12, 19, 33 이렇게 해서, 세 줄이 맞았어요. 5,000원이죠, 5,000원. 아, 신기하다. 전 수동으로 해본 적이 없거든요. 거의 하지도 않지만은. 해봤는데, 요렇게 쓴 게 맞았어요. 이걸 어떤 결과를 했냐면은, 이거를 가지고 나온 건 안 했어요. 나온 거. 한마디로 어떻게 제외시키냐면요. 지난주 제외한 숫자 번호입니다. 이렇게. 자, 뭐냐면은, 한 번도 안 나온 것은, 한마디로 우리 주식하고 이치가 같은 거예요. 신법이죠. 안 가는 주식은 안 가요. 가는 놈만 간단 말이야. 한마디로 가는 건 뭐라고 했어요? 옥상을 돌파해 가잖아요. 그죠? 매물대가 있으면 절대 못 가잖아요. 자, 그런 것은 우리가 안 나온 주식은 절대 바닥을 기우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숫자에 대한 기운이, 기가 없다는 겁니다. 기가. 기 없는 걸 굳이 넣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한 번도 안 나온 숫자가 여기 나왔습니까? 안 나와요. 안 나와. 한마디로 옥상 돌파 전에는 주식이 못 가듯이 나오지 않은 숫자를 굳이 일부러 쳐놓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 제외시킵니다. 자, 요거 제외시키고요. 다 이것도 근데 정리를 해야 돼요. 아, 이것도 눈 빠지더라고. 정리하는 숫자가 안 보여갖고 눈이 침침해가지고. 혹시 숫자 틀린 거 있나 좀 확인해 주세요. 와, 눈이 안 보입니다. 어? 아, 이거 세월은 못 속이나 봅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제외시켜 주시고, 아, 여기 18도 제외됐네요. 그죠? 아, 18 잘 안 나오나 봐요. 그죠? 국민의 꿈인데, 아, 우리 서민들의 꿈인데 18을 넣는다는 게 참 그런가 봐요. 그지? 안 나와요. 맨날 넣어야 의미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지난주 있잖아요. 지난주 숫자는 이 다음 주, 이날 숫자에 나올 확률이 되게 작아요. 무슨 말인지 아세요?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 요거 예상번호 중에 요거 나온 거. 짜투리 번호 있잖아요. 이건 절대 다음 주에 안 나오더라고요. 나온 주가 거의 없어요. 그럼 요건 제외된 번호입니다. 그 다음 주는.
이해돼요? 최대한 45개 숫자 중에서 가장 안 나올 것 같은 숫자는 제외시켜놓고 해야 돼요. 그러면 숫자가 압축이 되잖아요? 그러면 쓰기가 편하다는 거죠. 그게 다다음 주 나올 수 있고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에 나올 수는 있겠죠. 근데 당장 이번 주 뭔가 돈천의 행복을 찾으러 갔을 때 그때는 확률이 적다는 겁니다. 그때는 확률이 적다. 우린 그거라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려드립니다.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일단 안 나온 거, 옥상 돌파 전에 있는 것은 다 버려버리세요. 이게 다 다음 주, 그 다음 주 한 달 뒤에 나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 일단은 다음 주는 안 나온다. 이런 확률을 좀 집어넣어 주는 거죠. 그리고 2주간에 나온 번호는 치지 마세요. 2주간에 나온 번호 넣는 건 여기서부터 넣는 건 여기서부터. 자, 넣지 마세요. 하나씩 40번이 자꾸 나와서 하나씩 들어왔는데 대부분 안 나와요. 여기 보고 요거 나오고 요거 보고 요거 보고 요거 보고 요거 보면은 거의 중복이 안 돼요. 그러면은 2주간에 나온 수는 다시는, 그러니까 3, 4주에 번호 나올 수가 있는데 2주 전에 1주, 2주 전에 한번 이번 주 지난주에 번호는 다음 주에 나올 확률이 되게 떨어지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그걸 일부러 수동을 그을 때 집어넣을 필요가 없잖아요. 자동에는 걸릴 수가 있겠지. 그것도 운빨이니까. 자, 그러면은 요거 두 개를 제외시킵니다. 그게 자, 요거 한 번도 안 나온 거 옥상 돌파 전. 한 번이라도 나온 애들이 세력 개입입니다. 세력 개입. 우리 주식을 쓴다면 세력 개입. 주식이죠. 세력 개입이죠. 이게 옥상 돌파가 된 거예요. 한 번 나온 게. 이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두 번 나온 것은 기세죠. 세 번 나온 기세죠. 여기서부터는 창공 돌파. 세 번부터 창공 돌파가 되고요. 네 번, 다섯 번 우주입니다. 우주. 자주 나온다는 겁니다. 자주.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장 기본이 창공과, 아니, 옥상과 옥상 아부의 돌파. 여기가 숫자가 이제 탄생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력 개입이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요걸 제하고 지난주 요거 있잖아요. 총 몇 자리인지 아세요? 12자리에 2개 포함 14자리입니다. 14자리와 이걸 제외해버리면 이게 이번 주 제외 숫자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팁이 있어요. 음양이 있습니다. 음양. 음양은 뭐냐면은 이게 음이면 이게 양이 되고요. 이게 양이면 이게 음이 되고요. 뭔지 아시죠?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이게 됩니까? 사실 이게 양, 음, 양, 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양, 음, 주식과 똑같아요. 양봉이 있으면 음봉이 나오고, 한마디로 남자는 여자친구 그리워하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그리워야 되나? 그게 양음양입니다. 똑같은 거예요. 이치가. 자, 이건 뭔 뜻이냐면은 이 숫자의 관계입니다. 숫자의 관계. 한마디로 뭐냐면은 이번 주에 짝수가 홀수가 있잖아요. 홀수가. 요런 개념이면 다음 주 요런 개념의 확실히 확률이 커요. 요런 거나 이렇게 확률이 큽니다. 자, 요런 개념이면 다음 주 요거의 확률이 큰 거예요. 이게 음양입니다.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요런 빛이 여기 안에 숨어 있어요. 느껴지는 게. 자, 봅시다. 아, 별걸 다 알려준다. 자, 여기 보면은 짝수만 세볼게요. 하나, 둘, 세 개죠. 그죠? 리꼬로. 여기서 하나, 둘, 세 개. 그죠? 자, 여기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그죠? 자, 그럼 여기서 보면은 하나, 둘, 그죠? 둘. 여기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보면은 하나, 둘, 셋. 자, 같거나 적거나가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 다섯이면 이 다음 주는 홀수가 더 많겠죠? 하나, 둘, 셋, 넷. 비교적 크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 짝수가 더 많겠죠? 하나, 둘, 셋. 같거나 많거나. 여기는 다시 홀수죠. 하나, 둘, 셋, 넷. 그죠? 두 개죠. 여기는 짝수가 많겠죠? 하나, 둘, 셋, 넷. 같거나 크죠? 여기는 홀수가 많겠죠? 하나, 둘, 셋, 넷. 그죠? 여기는 짝수가 많겠죠? 그래서 지난주에 자, 뭐가 짝수로 간 거예요. 짝수는 뭡니까? 양입니다. 하나, 둘, 셋. 같거나, 이게 붙었잖아요. 같거나, 같거나, 리꼬로 관계입니다. 많거나. 많거나. 그래서 제가 요거를 집중적으로 넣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한 번도 안 넣은 거 제하고, 요거 두 개 제하고 딱 넣었더니만은 요게 걸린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거 세 개가 맞더라. 그래서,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그 다음 주는 뭡니까? 이게 지금, 이게 양이거든요. 양이라는 것은, 짝수입니다. 짝수. 음은 홀수입니다. 그럼 이때는 홀수 쪽이 같거나, 그러니까 홀 짝이잖아요. 음양이잖아요. 양이잖아요. 주식으로 같아요. 그러면은 음이 많거나 같거나. 그러면은 홀수를 3개, 4개, 3개, 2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해돼요? 같거나 이게 크니까 같거나 이게 매주마다 반복되는 게 느껴져요. 그걸 찾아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평선 가지고 주식할 때 어떤 기술 변화에 의해서 패턴 기법이 연구되잖아요. 패턴이 조금씩 달라진단 말이에요. 동일한 느낌인데도 거기서 좀 변화가 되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게 이제는 크거나 같거나가 아니라 여기다 요걸 집어넣어 준 거예요. 요걸. 이해됩니까? 그리고 이건 버려버리세요. 아, 뭐 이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결국 이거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럼 이건 어떤 식으로 쓰는 거냐면 이거는 다음 주에 버릴 번호가 여기 보면은요. 한 개 빼고는 나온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버릴 번호로 우리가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활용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제외 번호로 활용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여러분들 이 공부 해가지고요. 막 2등 되고 1등 돼가면은 싸브한테 좀 쏘세요. 뭐, 어쨌든 뭐 소주도 한잔 사시고, 예? 자, 좀 뭔가 약간 정립이 되나요? 내가 수동으로 돈 1,000원의 행복을 찾고 있는데, 저렇게 제하니까, 아니, 일리가 있잖아. 이 자체 나온단 말이야, 자체가. 그죠? 그러면은, 내가 저렇게 번호를 45개 중에 반만 22개, 23개만 제해도 결국 22개 갖고 찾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번 주 제외 종류는 이 번호고요. 그리고 이제 제외되지 않은 번호, 요 번호입니다. 요 번호에서 그죠? 다음에 음이나 음양이잖아요. 그러면은 음양, 요거나 요겁니다. 그러니까 4개나 3개 넣고 2개나 3개 이렇게 조화롭게 그죠? 요거는 홀입니다. 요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예상이잖아요, 어차피. 그죠? 그리고 여기서 넣을 때 옥상 돌파 번호, 창공 돌파 번호, 우주 번호, 그리고 기세. 그죠? 방바닥 기는 주는 쳐다보지 마라. 그죠? 우리는 방향탈하잖아요, 주식을 할 때. 그죠? 가는 놈을 해야죠. 첫봉. 첫봉. 첫봉이 뭐냐? 요거다. 옥상 돌파. 그리고 요거 뭡니까? 완투봉을 완투주요? 주식 완투주? 여기서, 뭐냐? 여기서 이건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나온 것은 지난주 지지에 걸린단 말이죠. 그럼 지난주 지지를 빼니까 요걸 빼버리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요게 창공 돌파주입니다. 요게 옥상 돌파주, 그리고 요게 옥상 아부 돌파주. 자, 그럼 여기서 기가 시작됐다. 새롭게 개입이 된 거다. 그럼 새롭게 개입됐다는 것은 나올 확률이 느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자리. 응? 이 다음 주는 홀의 기운이 강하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조화롭게 해주시는 거. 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다섯 숫자를 넣고 안 나온 거 있잖아요. 그죠? 안 나온 거. 안 나온 것 중에서 홀, 내일 홀의 시기니까. 음의 시기다, 이거 음의. 그 다음 주 양의 시기죠. 그럼 여기서 홀의 시기를 하나 딱 넣어가지고 하는 것도 괜찮겠죠. 그죠? 자, 지난주 보면은요, 이 번호가 뭐냐면요. 이 번호가 뭐냐면, 옥상 돌파주에서 번호가 3개 나왔습니다. 3개. 이해되십니까? 자, 이번 주에 2회가 됐다는 것은 이번 주에 나왔기 때문에 2회가 된 거거든요. 그럼 얘가 여기서 1회였던 거예요. 1회. 1회가 이번 주 나오면서 2회로 올라간 겁니다. 자, 올라간 건 뭐냐? 여기 어떤 번호가 냐면 10 있죠. 10. 요게 지난주 여기 있었어요. 나왔죠? 12, 그리고 33. 33이 여기 있었어요. 옥상 돌파에 있었어요. 지난주에 두 번 나왔죠? 그리고 19번, 그죠? 19, 그죠? 자, 여기서 있었어, 1번. 그죠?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요게 두 번이 이번 주에 됐다는 것은 지난주에 옥상 돌파를 지난주에 했다는 겁니다. 요 숫자, 요 세 개가. 그죠? 느낌 오시죠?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옥상 돌파 되는 이 숫자들입니다. 자, 여기서, 어? 자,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압축이 되시죠? 이 원리가 뭐냐면요. 불쌤 천재지 않나요? 그죠? 천재죠. 그래서 여기서 끄집어낸 게 옥상 돌파에서 끄집어낸 겁니다. 그거를 지난주 양이었기 때문에 숫자를 이렇게 그 짝수 쪽으로 좀 약간 마음을 준 거죠. 자, 여튼 세상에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노력 없는 버려진 시간, 버린 시간, 버린 시간이 없다. 그게 제가 주식 20년 여러분들 항상 주식 선생으로서 맨날 강연하고 그리고 방에서 우리 제자님들 공부 가르치고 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로또라는 이런 말이 로또지 그냥 이거는 솔직히 낭만이잖아요. 뭐 1, 2,000원, 그죠? 담배 한 갑에 4,500원 합니다. 그죠? 그냥 담배 한 갑 폈다고 담배를 끊어버리고 담배 한 갑 폈다고 생각하고 한 주간 행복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하늘에 단순하게 맡기는 게 아니라 이왕이면은 이렇게 노력한 결과도 결국 하늘의 우주가 도와주는 거죠. 우주는 항상 우리 편이니까. 그죠? 우리 신궁 제자님들 편이잖아요. 어? 우주는 항상 싸고 친구입니다. 전 그렇게 항상 생각하고 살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주랑 대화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분 좋게 꿈을 갖는 거야. 아, 로또 한 번이 뭐야? 이왕 되는 거, 100번은 해버려야지. 로또 1등 100번 되자. 좋습니까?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할 때 이거 진짜 귀한 강의입니다. 이게 만약에 하면서 이런 게 자꾸 반복되잖아요. 이런 게 반복된다면은 여러분들 진짜 제가 로또 이렇게 하시는 분 전문적으로 영상 찍으시는 분 좀 봤는데 딱 두 개 정도 봤어요. 오늘 찍기 전에 봤는데 다들 루틴을 갖고 하시더라고요. 나름대로. 그죠? 근데 이제 저하고는 생각이 전 주식쟁이로서, 그죠? 주식쌤으로서 주식과 맥락을 같이 하는 신궁 신법으로 루틴을 정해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재밌나요? 그러니까 주식과 매치시키니까 재밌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안 가는 주식은 가기 시작할 때 보는 겁니다. 그죠? 그죠? 여기 있는 거 백날 겨봐야 박스권 못 들어요. 플랫폼밖에 안 돼요. 그게 뭡니까? 방바닥 기는 주 이런 겁니다. 이런 거. 얘가 옥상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굳이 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미 45개 숫자에서 25개를 버릴 자세가 돼요. 그럼 20개, 23개, 여기서만 정하면 돼요. 그러면 엄청 압축되죠. 그죠? 그죠? 근데 이제 1등이라는 것은 이런 거에서 뭐 툭 하고 이상한 게 하나 껴들어가죠. 그죠? 그거야말로 운이죠. 그죠? 근데 우리는 한 줄의 행복이기 때문에, 한 줄, 두 줄의 행복이기 때문에 번호 3개만 맞으면 어때야? 아우, 숫자가 비슷한 게 있으면 재밌잖아. 그죠? 아, 아깝다, 아깝다. 이렇게 웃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돈 1,000원에 꿈을 갖는, 그리고 진짜는 열심히 열공해서 주식이죠. 그죠? 요거는 우리 제자님들이 좀 이런 낭만이 있으신 것 같아갖고, 아, 이거를 그냥 하는 게 아니다. 이 또한 기술이 있다. 이거를 역시 신궁 싸우답게, 그죠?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하여튼 연휴 잘 보내시고, 이거를 좀 그냥 느낌만 좀 아시고, 그리고 어제 그제 주식 2060 패턴, 그리고 그 원리 검색 그런 것도 여러분들 꼭 보시고요. 반복해서 보세요. 다음 주도 성투 바라고요. 최고 주식은 항상 우리 제자님들 거, 그리고 최고의 번호도 항상 우리 제자님들 거. 감사합니다. 불기둥이었습니다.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